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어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주께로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게 하신 귀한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고 예수님 사랑을 전하며 섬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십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오백팔십이 면 열왕기하 십이 장 우리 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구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열왕기하 십이 장 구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곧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더라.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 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 그릇이나 은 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그 은을 일하는 자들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와 은과 속건 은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 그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다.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고 신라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고, 같이 봅니다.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인데 구 절부터 이렇게 읽었습니다. 아, 요아스에 대한 얘기입니다. 요아스는 유다의 일곱 번째 왕입니다. 이 절을 보시면 요아스의 평가가 먼저 나오는데요. 이 절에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자, 이 절이 평가인데 칭찬입니까? 칭찬이 아닙니까? 예, 칭찬이긴 한데 제한이 걸려있는, 조건이 걸려있는 칭찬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행한 것은 잘한 겁니다. 칭찬입니다. 잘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했을 때 그때만 여호와의 눈에 정직한 왕으로 행했고 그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하 십이 장 전체를 보았을 때 십이 장, 그러니까 십육 절까지는 그래도 잘한 부분들이 대부분이고, 그리고 그 이후 십육 장 뒷부분부터 십육 절 뒷부분부터는 이제 그렇지 않은 내용이 또 들어 있습니다. 자, 먼저 요아스가 잘한 부분이 먼저 앞부분에 나오는데요. 성전을 수리해서 이전에 그 성전의 견고함을 복구한 일, 이거 잘한 겁니다. 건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세월이 지나면 낡습니다. 게다가 요아스 이전에 아달랴의 아들들이 성전을 파괴하고 또 파손한 일이 있어서 성전 수리와 보수가 많이 필요했던 때였습니다. 요아스는 먼저 제사장과 레위인 무리에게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헌금을 걷어서 부서진 곳을 빠짐없이 수리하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일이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육 절에 나오는 것처럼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그 명을 받은 사람들이 성전 수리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물론 제사장들이 이 일을 하지 않았으니까 일차적인 책임이 그들에게 있는 것이 맞습니다. 맡은 바 일을 수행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러나 이것은 제사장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제사장들에게 맡겼으니까 너네들이 온전히 다 희생하고 다 책임져, 이렇게 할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정말로 이 성전을 잘 수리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했는데, 이렇게 실질적인 대책을 세워줘야 또 제, 제사장들도 임무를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아, 일이 이렇게 진행이 안 된 것을 보고 요아스가 업무 분장을 새롭게 합니다. 자, 제사장들이 헌금 수거와 성전 수리에 직접 나서서 관여하지 않고 백성이 직접 헌금을 내고 수리 전문인들이 공사를 진행하게 전담하게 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함께 계수합니다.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함께 계수하고 수리 담당자에게 넘겨주고 헌금은 오직 보수 공사에만 사용하고 은대접, 불집게, 주발, 나발, 금, 은 그릇 같은 성전 물건은 만들지 않고 그것은 일차적으로 하지 않고, 이 과정에서 감독자들은 정직하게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성이 바친 헌금 중에서 십육 절에 나오듯 속건제와 속죄제의 은은 따로 구분을 해서 제사장의 몫으로 따로 주는 것은 또 잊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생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단지 한두 사람의 어떤 일부 사람의 헌신만으로는 성전 보수 작업을 추진할 수가 없습니다. 다 각자 맡은 일, 하는 일은 다르지만 모두 다가 다 한 마음을 품고 각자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맡은 바 일을 행할 때 일이 진행됩니다. 백성들이 먼저 순종했습니다. 백성들이 헌신하고 헌금했습니다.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같이 협력했습니다. 그렇죠? 나라와 나라와 교회가 함께 협력을 한 거죠. 성전 수리 감독자들이 투명하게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전문 인력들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성전 수리의 임무를 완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 보면서 우리를 돌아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눈에 보이는 교회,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우리 모두 같이 세워감에 있어서 앞장서서 교회를 오래 다니고 믿은 지 오래된 분들이 마땅히 섬기는 그 본을 보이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끝이 나면 안 됩니다. 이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섬김의 짐을 나누어 져야 하는데 그 짐을 서로 나눠서 져주지 않으면 나중에는 나중에는 결국 탈이 나게 됩니다.
열심히 섬기는 성도에게 또 다른 섬김의 짐을 얻는 것이 더 쉬워 보이지만 그거 계속해서는 안 됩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이제 예수님을 알아가는 성도를 우리가 말씀과 사랑으로 정말 하루빨리 잘 양육해서 그래서 새로운 섬김이로 세우는 겁니다. 그게 교회가 건강하게 수리되어가고 또 세워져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분들이 새롭게 섬김을 알고 맡아갈 수 있도록 자리를 우리가 부지런히 마련해주고 양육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여기까지 잘한 거고요. 요아스가 잘못한 부분이 또 있는데 이게 뭐냐? 그 중에 하나가 하사엘이 침략했을 때 이를 막아내고자 하사엘에게 그냥 쉽게 조공을 준 일입니다. 조공을 바쳐서 이 일을 끝난, 끝낸 겁니다. 하사엘이 조공을 받고 오늘 본문에 보면 철수하긴 했지만 이것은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하사엘의 침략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삼 절 말씀 보시면, 십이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즉 열왕기하 저자는 요아스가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은 것을 그의 잘못된 행동의 가장 첫 번째, 그의 잘못된 행동의 가장 근본으로 꼽았습니다. 그렇다면 하사엘의 침입은 요아스와 백성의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의 마지막은 또 어떻습니까? 이십 절에 나오듯 그의 신복들이 일어나서 반역해서 자신을 압살, 요아, 요아스를 암살했습니다. 요아스가 예전에 어떻게 했느냐? 여호야다가 죽자 그의 아들 스가랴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도리어 그를 죽였던 전력이 있는데, 이렇게 은혜를 원수로 갚은 요아스 역시 똑같이 자신의 두 신복의 배신으로 죽게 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헌신을 다짐하면서도 우리 마음의 동기를 올바로 점검하지 않고 똑바로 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넘어집니다. 성전 보수 공사를 잘 수행했던 요아스이지만 여전히 그의 밑바닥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고 남겨둔 이력이 있었습니다. 여호와를 향한 열심으로 산당을 보수하고 어, 그 일 너무 잘했지만 뒤에서는 어떻게 한 거예요? 여전히 산당들은 놔둔 거예요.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몰래 딴 주머니 찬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모습이 지혜로운 모습이라고 스스로 막 착각할 때가 있는데 이거 지혜로운 거 아닙니다.
바라기는 요아스의 모습으로 우리가 교훈을 삼아서 내 안에 남아있는, 물론 뭐 눈에 보이는 산당을 만들어 놓지는 않지만 보이지 않는 그러한 산당적인 요소들을 하나님 앞에서 다 청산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는데 한 몫을 담당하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최윤정 집사님 가정, 남편 장현익님 구원을 위해서, 건강하고 화목한 가정을 위해서, 자녀 수민과 민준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은정 권사님 가정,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준명, 유진 우리 자녀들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녀 될 수 있도록, 맡겨진 직분을 귀히 여길 수 있도록 우리 김은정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시고 또 환우들의 건강 회복과 속해 있는 목장과 전도회를 위해서 진행 중인 양육 제자훈련, 또 내일부터 말씀 사경회가 시작되는데 먼저 내가 사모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도록, 또 성도들 많이 참여해서 은혜 누릴 수 있도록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계속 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